보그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할레오tv 복음 파이터 아멘선교사 복음 파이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할레오tv 다섯 번째 테마 홍해를 건너자 삼, 서른, 서른 다섯 번째 영상으로 오늘 이 귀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한 이 귀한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그미 여러분들에게 삼십 년 전에 저의 모습과 똑같이 살고 계실 보그미 여러분들에게 결단을 촉구하고자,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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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구하고자 오늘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영상 앞에 서 봅니다. 이 가스펠 매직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금 예수님 재림의 시간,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시간, 예언대로 내일 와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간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정도로 이 세상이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 재림의 날, 심판의 날, 그 징조들이 관영에 있다. 거의 만땅이 되어 있다. 넘치고 넘친다. 무방합니다. 보그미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는 보그미 여러분들, 속히 속히 길어지면 안 되니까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촉구합니다. 결단하십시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매직의 타이틀은 Today, 오늘입니다. 타이틀이 오늘입니다. 오늘 즉시 보그미 여러분들이 결단하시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보그미 여러분, 오늘 당장 결단하는 날이 오늘이기를 바랍니다. 일월 십팔일이 바로 오늘이 보그미 여러분 한 영혼이라도, 한 분이라도 결단하는, 영혼 구원하여 제사 삼는 하나님께서 지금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내하고 계신다니까. 예수님이 지금 와도 심판자로 재림하셔도 마땅할 타이밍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내하고 계신다니까요. 예수님 티셔츠입니다. 예수님이 인내하고 계시고 지금 양팔 벌리고 기다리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셔. 이럴 때 오늘 당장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내 안에 내주하여 계시는 성령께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내주하실 성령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오늘 타이틀은 홍해를 건너자, 타이틀은 오늘, Today, 지금 당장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구원받는 의미 있는 결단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강권합니다. 자, 보드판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의 숫자를 여기다가 정말 오늘 의미 있는 보그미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날이 될 줄 믿습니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보그미 여러분들에게 아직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숫자를 하나 적었습니다. 자, 원래는 이 앞에 보그미 여러분들이 앉아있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는 보지 않는데 보세요. 다양한 숫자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각기 다른 숫자들입니다. 제가 똑같은 숫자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보세요. 다 다른 숫자죠. 자, 무작위로 앞에 있는 분이 뽑아야 되는데 지금 그럴 수 있는 무대가 아니니까 저 혼자 하는 거니까 한번 무작위로 아무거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보지 않겠습니다. 자, 중간에 아무 데서나 하나를 뽑았습니다. 저도 보지 않고 여러분들도 보지 않습니다. 자, A, B, C, D 중에 어디에 꽂을까요? A, C. 자, 앞에 계신 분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그냥 C에다가 꽂아 보겠습니다. 저는 보지 않습니다. C에다 꽂았습니다. 자, 이제 반반씩 나눠 보겠습니다. 반반씩 나눠서 여기서 한 장, 저기서 한 장. 자, 섞습니다. 자, 또 여기 두 번째 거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제가 숫자를 보지 않고 A에 꽂아 보겠습니다. 무대라면 보그미 여러분들이 무작위로 뽑아서 아무데나 꽂습니다. 두 번째 이쪽 모둠에서 하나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뽑을까요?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아, 방금 보였다 화면에. 또 가운데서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 D에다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D에다 꽂았습니다. 예, 다 합쳐서 한 번 더 섞습니다. 서로 다른 숫자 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맨 위에 거? 아유, 또 보였네. 다시. 자, 맨 위에 거를 B에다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네 개의 카드를 선택한 숫자를 뒤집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 숫자를 빨리 가장 먼저 암산으로 더해서 정답을 맞춘 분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암산해서 얼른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분명히 무작위로 선택했습니다. 자, 빨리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 이십, 이십육, 일, 십팔. 네 자리의 숫자를 더하면 얼마가 나오나요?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짜자자자. 자, 아까 시작과 함께 저는 여기 보드판에 하나의 숫자를 적었습니다. 얼만가요? 이십, 사십육, 사십칠, 오십칠, 육십오네요. 더하면 제가 아까 시작과 함께 조금 전에 시작과 함께 적었던 이 보드 마카에 더었던, 적었던 예언 숫자는 바로 짜자잔 육십오였습니다. 육십오였습니다. 오늘 today 육십오, 글씨체가 참 엉망입니다. 육십오를 정확하게 적었는데 네 자리 숫자를 더하면 육십오입니다. 자, 보그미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오늘 날짜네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오늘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작위로 선택한 네 개의 카드의 숫자의 조합이 오늘 날짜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언에서 그 숫자를 정확하게 육십오를 적어놨습니다. Oh my God. 자, 보그미 여러분, What day is it today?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제가 삼십 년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왔던 그 날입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오늘이 제가 삼십 년 전에 결단했던 그 날이 옵시다. 보그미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셔서 내가 결단할 수 있다니까요. 지금 죄악 속에서 사단 마귀의 시커먼 어두운 세상 속에서 범죄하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저도 그랬다니까요. 저도 그랬다니까요. 제가 그러지 않았다고 하면 이상한데 저도 그랬다니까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범죄의 구렁텅이 속에서 정말 악한 환경 속에서 바로 살았었다니까요. 그런데 삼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 사랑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강권하고 은혜를 받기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피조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기를, 돌이키기를, 회개하기를 강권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그미 여러분, 오늘입니다. 여러분들이 삼십 년 전에 저처럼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 오늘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예수님 은혜로 구원받는, 구원받는 그 날로, 영적 생일로 삼는 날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오늘 일월 십팔 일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강권하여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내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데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화이팅 하셔. 화이팅해서 복음도 전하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에 열심을 내고 또 직장에서 철저히, 직장생활에도 철저히 순종하고 잘, 잘 성공하는 한 주가 되도록 달려가 보겠습니다. 보그미 여러분 사랑합니다.